먼저 기초 사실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서울 동남노회가 2017년도 10월 24일 마천 세계로교회에서 개최를 했습니다. 노회 총대들의 무기명 비밀투표로 목사 부노회장인 원고 김수호 목사에 대한 불신임을 결의해서 노회장 승계를 부결시키고 이어서 최관섭 목사님을 신임 노회장으로 선출하게 되었습니다. 이 동남노회의 선거무효 소송의 핵심적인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목사 부노회장의 노회장 승계 문제고, 두 번째는 헌의위원회 임무고, 셋째는 투표 정족수 문제입니다. 먼저 이 부노회장의 노회장 승계 문제는 이 원고는 노회장은 목사 부노회장이 승계한다는 동남노회 규칙 제8조 1항에 근거하여 원고가 노회장직을 승계해야 함에도 이를 거부한 것은 노회 규칙을 위반한 불법이라고 무효라고 주장을 하고, 피고들은 이 동남노회 규칙 8조 1항에서 규정하고 있는 목사 부노회장의 노회장 승계는 자동 승계가 아니고 목사 부노회장의 노회장 승계에 대하여 총대들의 반대 의사가 있으면 원칙으로 돌아가서 무기명 비밀 투표로 선출함이 옳다고 주장을 합니다. 제 나름대로 심리한 결과 이 동남노회 규칙 제8조 임원의 선출 및 임기, 첫째 선출입니다. 본회의 임원은 매년 10월 정기노회에서 선출한다. 임원 중 회장은 부노회장이 승계를 하도록 하며라고 명시되어 있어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 규칙은 유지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 규칙 제8조 1항에는 총대들의 의사에 따라서 장로를 노회장으로 선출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관례가 이미 동남노회 안에서 이미 이루어진 사실입니다. 목사 부노회장의 노회장 승계가 자동 승계라고 할 수 있는지 이걸 우리가 분명히 따져봐야 되겠고요. 자동 승계라고 할 수 없고, 목사 부노회장에게 노회장의 승계에 부적격 사유가 있어서 총대들이 노회장 승계를 반대하는 경우에는 무기명 비밀투표로 선출하는 것이 규칙과 해석과 회의법에 부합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최근에 총회 규칙부에서 서울 동남노회 질의에 대해서 이와 같이 답변한 것으로 이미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헌의위원회 임무에 대해서입니다. 서울 동남노회 규칙 제18조 제3항에 의하면 헌의위원회의 임무는 접수된 헌의안을 분류하여 본회에 헌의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헌의위원회의 임무는 시차례를 경유하여 올라온 헌의안, 즉 청원 서류를 두고 말합니다. 이것을 분류하여 행정적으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서류를 심의하고 점검합니다. 점검하는 것 자체가 심의에 해당이 됩니다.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부전지를 첨부해서 해당 부서에 이첩해서 특별히 목사 자격건에 대해서는 정치부가 소관을 합니다. 각 부서는 그 법규에 따라서 분류된 그 서류를 각 부서가 이관을 받게 되면 각 부서는 그 법규에 따라서 판단해서 본회에 상정하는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거의 우리 교단의 모든 노회가 이 절차를 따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헌의위원회가 그 직무 권한을 넘어서 헌의안을 실질적으로 심사해서 목사 자격 여부를 문제 삼아서 서류를 반려하거나 총회 헌법위원회에 질의하는 것은 직권남용입니다. 모든 노회 질의는 노회장을 통해서 노회 임원의 결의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심리한 결과 원고가 헌의위원장으로서 주도적으로 이와 같은 직권남용한 것은 위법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헌의위원회 임무에 대해서도 총회 규칙부가 이번에 서울 동남노회 질의에 대해서 이와 같은 답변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헌법위원회가 있고 재판국이 있습니다. 만약에 한 건을 두고 해석을 달리한다고 한다면 총회 안에 심각한 논란이 예상이 될 것이라고 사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투표 정족수 문제입니다. 원고는 서울 동남노회 정기회에서 노회장 승계 규칙을 어기고 회원들의 무기명 비밀투표 노회장을 선출할 당시 원고는 재적회원 151명 중 과반수에 못 미치는 173명이 투표에 참여한 것으로 의사 정족수에 미달하여 무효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 바. 그러나 73회 서울 동남노회 정기회는 재적회원, 목사, 장로 각각 과반수가 넘는 총 300명이 참석해서 노회를 개회를 했습니다. 문제의 안건이 결의된 것은 오후에 속회된 회의에서 이루어졌는데 오후에 속회될 인원이 244명이었습니다. 과반수가 넘었습니다. 오후 속회에 의사 정족수에 하자가 없다고 보면 될 것이고, 휴식을 위해서 회의를 중단한 이래 오후 4시 20분에 정회와 4시 40분에 속회를 정식 정회와 속회라고 하더라도 아래와 같은 사정에 비추어 의사 정족수를 문제 삼아서 노회장을 선출 위한 투표와 선거 자체를 무효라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첫째, 서울 동남노회가 정기노회 당일에 오후 4시 40분 속회하는 데 있어서 의사 정족수에 대해서 아무런 의의 없이 속회를 했다고 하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속회를 시작한 후에 헌의위원회 임시보고와 고시위원회 보고, 목사 후보생 지도위원회 보고 등 세 가지 일반 안건을 처리하였고, 이후 승계 여부에 대하여 토론이 잠시 있은 후 의장과 선거관리위원장의 투표 선언이 있었습니다. 셋째로 4시 40분에 속회 시에 총대 숫자를 일일이 계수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보편적으로 노회를 이렇게 해보면은 객관적 상황이라는 게 있습니다. 객관적 상황이 이 찬반 양론이 팽배하게 맞서서 투표로 갈 경우에 사실 한 표라도 더 확보해야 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만큼 확실한 증거로 입증하였다고 보기 어려운 점 등에 비추어서 볼 때 원고의 정족수 위반을 이유로서 선거무효 소송 주장은 타당하지 않다고 봅니다. 따라서 원고가 목사 부노회장 승계 여부를 묻는 투표와 노회장 선거가 무효라고 하는 주장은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이 정도의 상황을 두고 노회장 선출을 무효함으로써 서울 동남노회가 사고노회가 된다고 한다면 노회뿐만 아니라 우리 교단적으로도 매우 설득력이 없고 매우 어려운 환경에 처하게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헌법 헌징 제167조와 170조에 의해서 원고의 청구를 기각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사료가 됩니다. 이상입니다.
예.